여러 내외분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. 또한 이 자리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국인터넷신문협회 소속 인터넷신문 여러 대표님들과 함께 하는데요. 시간 관계상 일일이 호명에 올리지 못한 점, 소개에 올리지 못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미애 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 대표님께서 단상으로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비가 참 많이 오죠? 총리님께서 구정물을 부어야 맑은 물이 나온다라고 하셨는데, 아이고 이제 막 비 그만 와도 됐다, 물 이제 필요 없다, 이제 그런 마음이실 텐데 이 다음 물이라고 해서 환영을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안 웃으시네요. <laughs> 인터넷 신문이야말로 우리 정치인으로 하여금 많은 느낌을 주게 합니다. 사실 인터넷 뉴스 속에서 정치도 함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정치인의 공간이 그만큼 줄어들었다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다 개방되고 열려 있어서 실시간 체크되기 때문에 정치인의 언행이 더 신중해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. 자칫 말실수하면은 그 전파 속도가 종이신문 시대에는 다음 날로 그래도 적어도 한 12시간 정도는 버틸 수 있지만 지금은 5분 안에 전 국민이 알게 됩니다. 그래서 5분 안에 즉각 사과하지 않으면 영원히 정치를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직면해 있습니다. 그만큼 정치인으로 하여금 이 절제하고 가다듬고 깊은 고뇌를 하면서 정치를 바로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을 여러분이 만들어주고 있고요. 저는 이것이 아주 바람직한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우리 시대가 갈등을 어떻게 관리하느냐, 그런 갈등 리스크가 많은 사회입니다. 최근에 전개되고 있는 이 이른바 명예과세, 핀셋 증세를 놓고도 그것이 발표된 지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아서 며칠 만에 국민이 이게 왜 필요한지 공감을 하시고 85%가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것이 바로 뉴스의 전파 속도이고 공감의 속도이고 그만큼 우리 사회의 갈등의 소지가 줄어드는 데 기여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.
만약에 이것이 여론을 주도하는 집단에 그냥 맡겨놓는다면 국민 여론이 이렇게 신속하게 형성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보다 더 정확한 여론을 수렴하고 국민 공감 속에서 올바른 나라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인터넷 신문이야말로 절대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또 인터넷 신문의 어떤 자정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는 데 대해서도 국회 차원에서 정당 차원에서 제도적 뒷받침을 할 일이 있다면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항상 신뢰받고 또 신속한 정보 공유 속에서 우리 사회가 더 국민과 함께 탄탄한 민주주의의 길로 나가는데 좋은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의 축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도 오늘 일정이 많아서 미리 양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